2게임 3쿼터, 아 3게임 3쿼터. 3게임 3쿼터. 그렇지! 조금 길다. 자, 공격 가자 이제. 가자, 시간 없다. 터치! Black ball. 용석이 맞았잖아. 시간 없다, 시간.
10초야, 10초.
10초요? 맞네. 야!
절었어, 절었어.
안 맞았어, 골. 아, 규양이 아직. 좋아, 망태 크다. <laughs> 야, 뭐해? 승부해! Good. Good이야! 아, 너무 힘들다.
Nice 패!
아, 좋다. 진짜 좋다.
아우.
이건 한 골 넣은 거야. 뒤조심, 뒤조심! 아니란 마음. 어허! 같은 편! 아, 왜 스트레스 하려 그래, 다. 아하!
Nice, nice! 간만에 왼쪽! Come on!
Nice 패! 매눈, 매눈!
Nice!
아, 잘 뺐다.
아우!
아우, 좋아.
전력이 많이야, 전력이 많이야.
아. 아.
아우.
이제 은퇴할 때 됐구나. 뭘 못한다, 뭘 못해. 하이 주고. 그렇지. 그렇지. 돈다. 볼 돈다. 됐다, 마.
Wow!
태환이의 전매 특허인데, 저게.
아우!
<laughs> 자, 백호! 아하! Nice 비! 영호 형!
아파서 그래, 아파서.
Good 패! 아, 여유로워! 아, 여유로워!
자, 동선이 화이팅! Nice!
아.
아우!
어디? 그렇지! Nice 패!
아! 다음 거 생각을 먼저 해서 그래.
잡았으면 한 골, 잡았으면 한 골.
잡아야 되는데 먼저 넣으려고. Go go go, 빨리 빨리 하프.
아, 영호 형 여유 있어. 자, 수비, nice!
Good shot!
힘 빠졌어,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아, 여유. 윤도야, 점프 뛰지 마. <laughs> 그렇지. 인플레이, 인플레이. 자신감.
오.
자, 수비, 수비, 수비.
아, 빠르다. 와.
아, 용섭이, 용섭아, 퇴근해.
어우, 내가 대기업한테 신혜도 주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쳐줬는데 걔 신을 진짜 진짜 잘 그러니까 영수한테 신혜도 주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는데.
원래 그렇게 원래 옛날부터 저렇게
진짜 잘 먹네. 딱 앵글이 잡혀있네. 안정적이네.
왼손잡이야, 그리고. 늦었다. 그렇지.
아, 못 잡았어.
여기 뭐.
쟤 뭐야, 공격이 마음이 먼저 와.
왜 그래? <laughs> 너 왜 그래?
자꾸 다음 동작이 먼저 생각나서 그래.
이건 진짜.
이게 먼저 가려고 너무 나니까.
급해가지고.
아, 다음 쿼터 태환이 나와야 되는데. 아, 태환이 멘트 해야겠어. 못 쫓아가겠지? 자, 자, 자.
Good shot!
와우!
오! 살짝 던지기가 있네.
아. 뱅크 노렸어?
<laughs> 노린 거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형. 잘하고 있어.
교체해줘? 그 서로 미안한 거야 그냥?
아, 윤도야, 그럼 네가 못해 보이잖아.
어이!
에헤이, 집중, 집중.
빠르다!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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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태환이 무리, 이번 거. 아, 스틸하지 말지.
아.
저 형님 패스를 너무 좋아해. 어? 아니, 아니.
쟤 못 잡어, 그거. <laughs> 못 잡아, 저거. 태안이가 파울, 파울, 파울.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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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인플레이 한 골.
오!
아, 시대를 쓰지 말라고! <laughs>
옵사이드 아니야?
에이, 똥생아.
야, 어머.
다시!
한 골!
아유, 저 쫄아가지고 저거 씨.
와, 나이스 형님.
가자! 좀. 아, 이거 쫄. Fake, fake. 파워 드리블.
지쳤어. 저기 지쳤어 지금.
아니야. 쫓는 사람이 없어 그래. 광표 형이 없어 그래 이제.
당구 때 다 들어와.
오케이. Good step, good step.
파이팅 해야지.
<laughs> 영호 형이 드디어 빡세다 그랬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영호 형이 빡세다 그랬어 이제.
3분 3분.
몇 대 몇이야?
모르겠어.
1점 차요.
1점 차?
어.
우리가 지고 있지?
네.
됐다. 아, 이거 절로 가노 씨.
아우.
가자.
됐다.
영호야!
레이업 장인.
됐다 됐다.
파울 유도.
아!
쫄았어.
역전 골이었는데.
하는 대로 하면 되는데.
오케이.
Nice, nice.
꼬였다, 꼬였다.
파울 파울.
막아야 돼.
또 막자 또 그냥. <laughs>
Nice, nice, nice 윤도.
너무 좁다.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너무 설렁설렁하는 것 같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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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오, 원철 올라가!
뭐 하는 거야?
님들! <laughs>
아, 원철 오늘 리바운드 많이 한다. 아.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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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화이팅 화이팅.
야, 이기고 끝내자!
Made!
Nice!
역전 역전.
역전, 역전.
화이팅.
Nice!
2분.
윤호 nice!
지쳤네.
진짜 다 있어.
안 하던 새 게임을 하네.
템포 조절하면서 뛰어.
이렇게 지금 안 지킨 사람들 많잖아.
4쿼터에 뛰어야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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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됐다.
됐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수비 하나.
야, 화이팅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비 하나.
주지마!
아우, 스킨.
야, 쟤 왼쪽밖에 없어! <laughs> 쟤 왼쪽밖에 없다고!
대답해줘. 알어. 근데 못 막았어.
알아도 그거 빨라서 못 따라가는 그런 게 있어.
때려! <laughs> 그냥 슛하지.
아, 까비.
뭐야, 주고. 그렇지.
나이스.
Nice.
아, 동스라니!
또 혼났어.
쳤다, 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지쳐서 그래. 1분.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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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하나 넣고 하나 막으면 끝납니다.
영호, 영호, 영호. 왼쪽.
파워, 파워, 파워.
Good shot!
거의 and one.
Good shot!
And one 수준이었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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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앤더니였어요.
아, 오늘 왼쪽, 다 왼쪽, 왼쪽!
꿀미 간다.
<laughs>
아, 왼쪽 가만.
왜 이렇게 알면서 씨.
안다고, 안다고.
따라가지 못하는 걸. 알면서 그거 하냐고. 따라가지 못하는 걸.
이렇게 계속 말하면 한번 오른쪽으로 한다고.
오른쪽으로 하면 실수하지. <laughs> 그걸 노리는 거구나.
30.
기분 나쁘라고.
에이.
아, 역시 축구.
축구왕.
25초.
키 플레이어. 아, 윤동!
윤도 하나 했어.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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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15초.
파울인데.
오른쪽인데. 와! 11초.
저기
용섭아, 광빈이한테 한번 레이저 한번 쏴줘.
9, 7, 5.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3.
아! 아!